애기공주가 산책 가고 싶니?
뭐래?
가고 싶.
킹이한테도 물어봐봐 그럼.
산책 갈까?
산책한대? 킹이 산책할 거야? 네, 저 갈래요.
<laughs> 애기공주야, 너, 너 산책 가래?
애기 공주 너 산책할 거야? 네, 갈래요. 빨리 나가요, 빨리.
알겠어. 아우.
가자, 나가. 나가.
하나, 둘,
오, 달리기 잘하는데. 달아, 저 위로 올라가. <laughs> 애기 공주랑 같이 올라가야지. 거봐, 거봐, 거봐. 같이 가자잖아.
아이, 아빠, 손이가 좀, 손이 좀, 마음에 안 들 때는 간식.
같이 가자고. 가자. 음, 간식 때문에 그런가 봐. 간식 하나씩 줘, 그럼. 별이가.
자,
하나씩, 아니, 바닥에 주지 말고 손에다 줘야 돼.
자, 캔,
음. 애기 공주도.
애기공주, 아니야, 캔, 애기, 애기공주. 안 돼.
천천히 먹어라, 천천히. 올라와, 킹. 올라가.
공주는 천천히 먹어서 괜찮나 봐.
음.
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에는 이제 애들이 도망가지 못하니까 지금 한 번씩 이거를 줄을 풀어서 애들도 여기 나무하고 꽃 냄새 맡게 해줘야 돼. 얘는 뭐하는 짓이지? Oh my god.
비밀용지 있으니까 괜찮지, 아빠?
음, 비닐봉지랑 휴지 챙겨왔어요. 자, 응가 다 했나 보자. 어우, 응가 다 했네. 뒷발차기. 붕붕붕붕. <laughs>
야, 아빠 얼른 해요.
별이가 해요. 자, 휴지 줄 테니까 별이가 응가 담아서 비닐봉지에 넣어요.
응.
휴지 조금만 뜯어. 응가를 잡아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어.
응. 내가 할 수가 있어.
별이가 해봐.
아, 내주세요.
하나 더.
둘이 달리기 시합 준비 시작! 거기서 멈춰. 거기가 선이야. 거기 선. 별아, 여기 앞에 선. 선 있지? 여기서 일로 와봐. 좀 더 와봐. 여기 앞에 선 있잖아.
시작.
그렇지만 멍멍이들이 없는걸? 응? 왜 혼자 뛰어와?
응?
거기 가서 애들 킹이랑 애기공주 불러. 거기서 불러. 아이고. <laughs> 준비 시 준비 시작. 강별 꼴찌다. 강별 꼴찌. 꼴찌.
이용주, 이리 와.
자, 준비 시작. 일로와 애기공주. 오, 오. <laughs> 별 일 등, 킹 이 등, 애기공주 꼴찌.
얘네들 잘했으니까 간식 하나씩 줘야죠.
응, 이제 여기 앉아서 줘.
자, 자, 또, 또, 또 이용주 여기,
됐어.
여기서 땀 좀 식히자.
음, 앉아서 별이도 좀 쉬어.
얘네들 잘했어.
음,
음, 좋아해. 무궁화 꽃이 할까?
얘네하고? 그게 될까? 해봐봐. 저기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 그냥, 그냥, 그냥.
아빠가 애들하고 가볼게. 저기 벽에서 해봐봐.
무궁,
애들아, 잘할 수 있지? 자, 준비.
피었습니다.
자. 에? 애기공주 움직였는데?
아이고, 애기가 괜찮아.
킹이도 움직이는데? 아빠 끌어줘야겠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애기공주 도와줄게.
꽃이 피었.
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애기공주 가! 내가 간식 줄게.
간식 준대, 간식. 별이한테 가봐.
내가 간식 줄게.
오, 가는데. 간다.
킹! 간식 줄게.
<laughs> 이제 혼자 산책시켜도 되겠어. 아빠 없이.
왜?
너무 잘하잖아. 똥도 치우고 간식도 주고. 응?
왜 아까 어제 여기를
어우, 으, 더러워, 엉덩이. 이거를, 이거 있지? 이거를 밑으로 내리면 열리는 거야, 이렇게.
이, 이게 쓰는 게 아니네요.
쉬운 게 아니야?
응. 아우, 잘 못하겠어.
해줄게, 해줄게. 이거 이렇게 해서 꽃이 너무 예쁜데?
응?
꽃이 너무 예뻐.
그래도 가자. 저, 저 함부로 닦으면 안 되잖아.
별이 갈 때. 별아, 별이가 이거 좀 닦아줄래, 이걸로?
이거로?
응, 닦아줘.
아빠 손에 묻었다.
애기공주, 어때? 시원해?
아빠 다 닦아도 되잖아, 킹은.
잘 닦을 수 있어?
응, 응.
자, 앉아. 됐어. 그 정도면 됐어. 킹이, 자.
이쪽 발부터, 이, 어우, 더러워.
음,
어, 아니.
무슨 설거지하는 것처럼 닦네. 예쁘게 부드럽게 닦아줘야지.
알겠어. 자, 무슨 냄새 나나 봐, 킹이가.
거품 냄새 나서 그래. 애, 애기공주 절로 가. 넌 했잖아. 또 안 해줄 거야. 한 번씩밖에 안 해. 시원한가 봐, 그지?
어, 킹, 가만히 있어. 어, 간지럽나 봐, 킹은.
그러게. 자, 마지막.
안 흘려야 돼. 단,
빨리 해, 빨리.
어, 좀 어렵네.
별이가 잘 해줬어, 애기공주? 진짜? 오. 자, 됐나요? 됐어, 됐어, 이제. 자, 그만.
자, 다 했어, 다 했어. 아, 잠깐, 잠깐.
자, 안, 안고 있고, 안고 있고.
뭐 있어.
자, 물티슈로 거품만 닦아낼게요.
있으면. 너 별가 할게.
물티슈로 거품만 닦아낼게요.
됐다. 음, 더러워.
사이사이 잘 닦아서라.
킹 아기 같아. 아, 자, 이쪽, 이쪽 해보자. 안 아파, 안 아파.
킹이 열 살인데, 근데.
왜?
넌 몇 살이야? 킹이 오빠야.
왜?
킹이 열 살이야.
아기 같아, 그래도.
보통 일이 아니지?
응.
아빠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겠지?
응. 음, 이건 거 아닌데. 아, 아파. 안 아파. 음, 음,
다 했어? 다 했어?
응.
그러면 이제 애들 간식 줘야지.
응.
예. 기다려, 앉아 그러지. 앉아 시켜.
앉아! 앉아!
어, 얘 안 앉았잖아. 안 앉았잖아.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거든? 음.
한 개 더 줘?
말 잘 듣는 애한테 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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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착하고 부드럽게 해야 돼.
앉아. 에이, 안 앉지잖아. 케이는 안 줬잖아.
어? 킹이한테 그럼 손 달라 그래봐.
손,
손 달라 해봐.
손.
오! 그럼 킹이 줘야겠네.
아,
대신 애기 공주는 잘했다고 만져줘.
잘했어.
음...
난 천천히 할게.
산책 끝!
응? 산책 끝.
손 닦자 이제 우리도.
너는 손 닦았어.
또 닦아야지. 엉망이도 만졌잖아.